안녕하세요. 문화TV의 문화, 문문화입니다. 제 옆에는 저번에 포유를 같이 했던 오우, 아우, 어찌고 저찌고님. 네, 줄여서 오우님이에요.
오호!
박수!
오호라고요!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오호랍니다.
오후. 그리고 제 옆에는 세계적인 유튜버 별별이님!
안녕하세요. 구독자 120만, 아니 120명 유튜버 별별이라고 합니다. 얘는 입이 잘못됐네요.
그리고 저는 오늘 젤다의 전설 Breath of the Wild 요리 대결을 시작할 겁니다.
좋아요.
여러분 재밌겠죠?
아니요.
아, 아니라고요? 네, 그러면 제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젤다의 전설 Breath of the Wild 요리 대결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우!
일단은 특급 짐승고기, 고론의 향신료,
자, 전반전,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새우알, 하이랄살, 맥스소라를 넣을 거예요.
전반전 전반전. 식재료끼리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아, 슈팅 빗나갑니다.
네, 맥스 특급 고기 카레요.
맛있겠네요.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여기 고기가 위에 있고, 고기가 큼지막하게 이렇게 있고, 밥이 여기 아래쪽에 있어요.
이거, 이거 밑에 설명을 읽어주세요.
한계를 넘어 하트가 회복되는 효과. 최상급 짐승 고기를 호쾌하게 담아 올린 카레. 카레 마니아도 고기 마니아도 대만족한 일품.
우와!
아, 제발.
그러면 오후님도 함께 할 거예요.
너무
그럼 잠시만 기다려요.
오후 1시.
이제 오후님 턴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오후입니다.
어쩌라고요?
죽고, 아, 음, 음.
죽고 싶냐고요?
요리부터 시작해요.
아, 안녕하십니까, 오후입니다. 이 제가 만든 요리는 좀 특별한 게 많이 들어갑니다.
좀이 아닙니다.
이거 세 개가 들어가고요.
카메라 똑바로 잡으세요.
그냥, 그냥 막 넣, 그냥 막 넣을게요, 이거. 레시피 몰라요, 그냥. 뭐 이렇게 넣으면 좋은 거 나오겠지.
봐봐요, 맨날 이래요. 약간 덜렁대는 성격이라.
오, 스태미나 야채구이.
오, 스태미나 야채구이.
이거 주세요.
안 돼요.
테,
야채는 안 돼요.
야채 싫어요.
야채는
네, 그러면 뭐가 더 좋습니까?
아무튼 스태미너가 올라가는 거군요.
문어가 더 좋습니다.
네, 그러면 제 일단은 제 이번 판은 제가 우승했습니다. 와!
자, 문어TV 슈팅 들어갑니다!
잠깐만요.
개맛없다. 아, 개맛있다. 미친. 와.
잠깐만 좀만 기다려요. 안녕하세요. 문문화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쩌라고요?
랄랄랄랄랄랄랄라. 네, 그러면 제가 한 번 더 요리를 만들 거예요. 이번에는 염소버터 하나를 들어주고
우엑!
신선 아니 타반타미를 하나 들어주고 사탕수수를 들어주고 여기에 야자 열매를 넣어주고
코코넛.
코코넛이요.
꿀꿀.
코코넛, 바다 코코넛.
여기에 뭘 더 넣을지 생각을 해봅시다. 칼날 바나나를 넣을게요.
이거 진짜 칼인가요? 어머, 어머.
빵, 빵 만들 거예요. 요리 들어갑시다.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반말을 하시면 안 되죠!
네, 한- 다시 갈게요.
모두가 있었군요.
어쩌라고요.
사탕수수, 타반타밀,
고요영 공주.
공주.
염소버터,
My name is 카리스마 공주.
칼날 바나나,
어쩌라고요?
모두가 알지? 나는 모두 알죠?
어, 이- 야자열매,
네, 여러분. 다음 편은 연극 예정입니다.
야자열매.
음.
요리 갑시다. 과연, 과연, 과연!
저건 뻥입니다.
파워 튀김 바나나예요. 빵이 아니에요.
너무 맛없지 않지 않을 수 없지 않을 수 없지 않을 수 없지 않을
공격력이 강해지는 파워 효과 레벨 2. 칼, 칼날 바바, 칼날 바나나를 튀긴 아이들에게, 아이들에게 인기 있는 간식. 고온에서 살짝 튀겨내는 것이 맛의 비결. 어떻게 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문어TV한테 인기 있는 니는 애잖아.
여기 바나나를 튀겨요, 튀겨.
아, 개맛 없을 것 같아요.
어덩
네, 좀 별로일 것 같다고요?
네, 많이 별로일 것 같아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러면 이제 오후, 오후님 할 거예요.
아, 저, 저 잠시만 준비 한 개만 할게요.
그럼 저는 It's showtime.
어쩌라고요? 준비 시간 25분 줬잖아요.
어쩌라고, 이상,
할게!
이거 할 줄 아세요? 이거 원래는 이렇게인데.
어쩌라고요?
이거 안 하고도 할 수 있어요.
으아! 아, 아, 아.
근위병 세트.
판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근위병 세트. 옷을 뭐 입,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모두 안녕!
뭐 입을까요?
이쯤 되면 나갔겠지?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님이 더 이상해요.
뭐 입죠? 다크? 야만? 그냥 근위병 입고 올게요.
아니, 별별이 홍보는 왜 안 해?
아, 그리고 별별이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협박해야지.
사면발.
제발 별별이 구독, 좋아요. 야, 처음 했어.
안녕하세요.
예쁘게 번개 화살로. 뿅.
아이고, 화살 낭비가 너무 심하시. 너는, 너는 화살 낭비가 너무 심하구나.
반말하면 안 되죠.
아이고, 우티비님 너무 화살 낭비가 너무 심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왜 이렇게 합니까, 그러면?
전 진짜 심판 못합니다. 저는 진짜 보는 눈이 없습니다.
음.
야수신의 대검.
요리 빨리 해요. 오후야. 준비해라. 오후야.
준비했다, 이 녀석아.
됐어요. 그러면 가도록 할게요.
뭐 하는 거죠?
잠깐만 기다려요.
광고 시간 60초 후 계속됩니다.
환경 문화TV 콜라보 별별이!
으, 아니요! 별별!
네, 코디를 설명해주세요. 옷이 바뀌었어요.
도라 신호등, 아니, 무지개 세트입니다.
요리는 언제 하는 거예요?
드라 무지개 세트. 네, 요리 갑시다.
너무 재미없습니다.
네, 이거 뭔가 느낌 있는, 있- 있는 걸로 해볼게요.
문어TV 싫어요.
여기에다가
누르겠습니다.
요정을 들고 차마타 밀이랑
여러분, 문어TV에서 별별이까지 가기 귀찮으시겠지만, 네, 별별이 98.
여기랑
네, 그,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네. 뭐, 과연, 과연, 과연.
과연, 과연, 응, 안 좋은 거 나옵니다.
요정의 활력수.
오, 활력수. 요정의 신비한 힘이 담긴 강력한 회복력.
저건 음식이 아니에요. 저건 음식이 아니에요.
살, 살짝 당구? 다, 아니, 당, 당, 다, 달고?
저건 음식이 아니에요.
달콤한.
달콤한 향기가 난다.
아, 이제 한글을 읽기도
그러면, 그러면 뭐가 좋아요? 이 활력수랑 바나나 튀긴 거.
아, 튀긴 게 더 맛있지 않, 오케이,
활력소.
오, 그럼 2대2예요.
개꿀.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
1대1이에요!
아, 1대1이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요?
안 돼요!
왜요?
무슨, 무슨 거?
영상이 너무 짧아요.
무슨 거?
잠깐만요.
가디언.
그러면 한번 막판 스퍼트 2번이 마지막이에요. 그럼 좀만 기다려요.
잠시만요.
왜요?
아, 그럼 마지막에 싸움 대결 갑시다.
어? 어?
뭐라고요?
마지막에 그냥 싸움 대결 가자고요.
싸움을 어떻게 해요, 저희 둘이?
하이라이선 가가지고 먼저 가디언 10마리 잡은 사람은 죽을래요?
싫어요. 라인을 잡아요, 라인을.
얘 너무 선정적이야, 장지원.
싫어. 싫어, 가, 가디언 잡자고. 여기서 봐줄게. 넌 다섯 개 잡아. 내, 나는 열 개 잡을 테니까.
난 그냥, 그냥 우리 라인을 잡자.
싫어.
왜?
그건 너가 더 잘 잡잖아.
왜 내가 더 잘 잡아, 너가 잘하는데.
야, 영상 찍어지고 있잖아.
네.
반말하지 마세요. 얘네들 논란.
그냥 요리로 합시다.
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
아니에요, 요리로 마지막 할 거예요.
아, 진짜. 짜증나. 짜증나요. 후배 주제 지금.
욕 아닙니다. 욕 아닙니다.
나와요.
아니에요! 안 돼요!
그럼 여기서 끝내도록 할까요?
아니요. 예쁜 사람들이 많아요. 안 돼요.
가운데는?
예쁜 사람들이 많아요.
이거 없는 사람 없지.
전 이제
이거, 이거 없는 사람 없지.
안 샀지, 귀찮아서.
응, 어쩔 TV. 이거 없는 사람 없지.
귀찮아서 안 샀지.
응, 어쩔 TV.
논란 생기겠다! 그만하라!
응, 어쩔 TV.
여러분, 그냥 제가 이거 버튼 강제로 눌러버려서 동영상
이거 없는 사람 없지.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응, 구라. 이거 있는 사람 없지.
난 그냥 어깨 귀찮아서 안 얻었지.
아, 진짜 누르려고 했는데.
응, 어쩔 TV.
그럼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